오늘은 지금 동영상 찍고 계신 분이 제 사촌 동생이에요. 동영상을 올릴 때 제 목소리가 아니죠? 제가 대신 하는 거예요, 일단. 레레 제품에서 나왔고, 이게 어디 거지? 제가 영어를 사실 잘 못 읽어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고 오겠습니다. 네, 뜯고 왔고요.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씨. 예. 오! 잠시만요.
오, 뜯었네요.
일단 발판. 폴드? 몰라. 일단 레레에서 나온 거라고 적혀있고, 일단 이게 머리예요.
이건 방.
야, 예. 이거 원래 안 끼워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리를 먼저 끼워주세요. 프린팅이 그렇게 딱 좋은 건 아니고, 저희한테 프린팅이 좋죠. 근데 저희 취향이 따로 있어서 일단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을 끼우고, 에이, 힘들어라. 저희가 오늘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요. 이거 레고 조립하는 걸. 저는 레고 조립을 많이 해봤고 동생은 오늘 짝통 처음으로 조립해본 거예요.
그리고 댓글에 욕 적어 주시면 안 됩니다.
일단 프린팅을 좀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끼워보겠습니다.
이게 프린팅이 좋은 건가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건 좋은 걸로 알고, 무기가 딱 3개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방패가 하나, 이거 무기가 꽤 멋진 거 하나. 와, 이거 진짜 멋지네.
자, 이제 무기를
세 번째는 화살. 일단 이제 무기를 끼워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일단 이게 이런 방식이에요. 이거는 저희 동네 저희 동네
알파에서
아이 알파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마을에 있는 그 문구로 갔는데 가장 가까운 문구 거기서 이거 하나 팔길래 살까 말까 하다가 사촌 동생이 쫄라서 하나 샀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하면 멋지겠다. 잠시만요. 아, 좋아. 자, 일단 방패만 끼워주면 끝. 이게 무기하고 전부 다, 아이고, 뭘 잡아서 다행이다. 일단 화살을 빼도록 하고, 거의 다 방패는 이쪽 손으로 하죠. 뭐. 너무 많이 말하고 오래 걸렸죠? 아이씨. 아, 제 욕쓸 뻔했네요. 죄송합니다. 성격이 조금 더러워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아니, 아, 또 카드를 안 꺼냈구나. 카드 뜯고 올게요. 카드를 뜯고 왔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You old and 일단 레레 거고요. 이 첫 번째 카드. 이 녀석. 이렇게 돼 있네요. 두 번째, 얘가 얼음 속성. 얘가 가운데 모양, 이쪽 가슴, 어휴, 이쪽 가슴 쪽을 보면 드래곤 모양이죠? 네, 드래곤 불타임. 얘가 아마 피닉스인가? 일단 이것도 있었어요. 이거 두 개도 있었는데, 나전 동생이 파랑색을 너무 좋아해서 파랑색을 샀어요.
네, 그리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사지 못하는, 못 본 것은 이거? 이게 겁나 멋있더라고요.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네, 그 다음 또 밑에 있는 거예요.
일단 이게 우리한테 있는 거고, 아직 안 산 게 이거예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하나 살 거고, 이때까지 박지훈이었습니다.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